천자문의 22번째 구절입니다. 한번 읽어보고서 여러분들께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지과필개, 덕능, 막망 이렇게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이 말은 익숙할 거예요. 뭐냐? 오류가 생기듯 내가 잘못한 게 있어. 그걸 알면은 필개 반드시 고치라. 그리고 뒤에 거는 뭐냐? 덕능, 망망. 그러니까 자기가 능숙한 것, 자기가 일 잘하는 거 있잖아요. 그걸 갖다가 얻었단 말이에요. 내가 터득했어요. 그러면은 망망 잊지 마라. 굉장히 중요하죠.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해요? 예를 들어서 요거는 잘못이란 말입니다. 잘못. 다른 말로 죄야. 쉽게 말하면 내가 어떤 일을 하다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그것을 나 스스로 이걸 알다면서 깨닫다는 거예요. 깨우치다. 나 스스로 알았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할게요? 반드시 고쳐야죠. 고쳐야 뭐가 나오느냐? 미래가 있죠. 잘못을 알고서도 고치지 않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자기 발전이 없죠. 그리고 모르겠다. 그리고 자기 잘못을 그냥 대충 덮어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람이 쉽게 말해서 거듭나지를 않아요. 다시 태어나야 되거든. 재생해야 된다고, 재생. 그래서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지금 여러분들 에너지도 재생에너지가 있고 쓰레기도 뭡니까? 재활용 쓰레기가 있어요. 이 세상에 인간을 비롯해서 모든 존재는요, 필연적으로 잘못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시대에 맞추지 못하거나 아니면은 아무리 자기가 열심히 하더라도 어떻습니까? 오버하는 수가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것을 깨우치잖아요. 그죠? 그죠? 깨우치면 뭐합니까? 고치면 돼요. 이렇게. 문제는 알고도 뭡니까? 안 고친다는 거죠. 그러니까 좀 쉽게 말하면 사람답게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잘 못 사는 거예요. 논리가 간단합니다. 이런 것들은요, 지과필개라는 말 아마 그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알고 있으면서도 실천을 안 해요. 그러니까 인류가 진보하지 않는 거예요. 인류가 진보하려면은요, 시대에 맞는 고쳐나가는 삶의 자세가 있어야 돼요. 아무리 내가 지위가 높고 돈이 많다고 할지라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런 부분들은 고쳐나가는 것들은요, 지위가 높은 것으로 덮을 수도 없고 돈이 많은 것으로 살 수도 없어요. 자기 스스로 깨우쳐서 알아서 바꿔나가야 되죠. 개선해 나가야 되죠. 그것이 사람다움의 첫 번째 조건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능숙한 것, 능이라는 것은 뭡니까? 내가 할 수 있다. 영어로 말하면 can이거든요. 할 수 있다. 그리고 사람마다 그렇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A라는 부분을 잘 할 수가 있고, 어떤 사람들은 B라는 부분을 잘 할 수가 있고, A라는 부분을 상대적으로 잘 못할 수가 있고, 그렇거든요. 그럼 여러분들 능숙하다는 말 잘 알잖아요.
내가 어떤 부분에 잘해. 잘하는 걸 내가 알았단 말이에요. 알고 나 스스로 진짜 할 수 있어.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해? 잊지 마라. 까먹으면 안 되죠. 자기의 장점이 무엇인지를 잘 알고 있으면서 그걸 왜 활용을 안 해요? 그걸 활용해야만이 뭡니까? 자기의 재능을 훨씬 더 적극적으로 펼 수가 있죠. 그런데 사람들은 전부 뭡니까? 자기의 재능이 A라는 영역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자꾸 스스로 포기하고 까먹으려고 노력해요. 어리석은 인생이죠. 여러분들 이런 두 가지 부분들을 한번 고민을 잘 하면 인생을 살아가는데 훨씬 더 지혜롭게 사람답게 살 수 있는 그런 밑천을 마련할 수 있을 겁니다.